짠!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먹을 것은 아귀 내장 수육. 이거는 농나에서 구매했고요. 수육으로 만들었어요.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 간하고 위가 있어요. 와, 엄청 고소해요. 위.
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아귀내장 수육을 먹었는데요. 진짜 간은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위는 쫄깃쫄깃 식감이 정말 좋았어요. 그리고 된장을 넣어서 해가지고 비린내도 안 나고 콩나물하고 미나리도 살짝 간이 되어 있어서 진짜 맛있었어요. 잘 먹었습니다.